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아빠 일어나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일본 여행 마지막 날. 나고야성과 시내 관광을 했어요. 슌페이 형 만화와 함께 갔는데 아직 여섯 살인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아빠한테 다시 설명을 들어야 할 것 같아요. 저기 사슴이 보이시나요? 성 안에 사슴이 살고 있더라고요. 이건 너무 신기했어요. 나고야성은 재건축을 한다고 하니 앞으로 방문하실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슌페이 형, 만화 너무 잘 놀았어. 그 다음은 새로 생긴 오아시스 이십일에 왔어요. 토토로하우스도 있고 아이스링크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요. 나고야 티비탑은 공사 중. 관람차도 있고 노래방도 있네요. 여긴 돌아오는 길에 찍어봤어요. 제가 보이나요? 호텔에서의 야경은 너무 좋았어요. 아침에는 빼빼로를 먹으면서 여유를 부렸어요. 삼 박 사 일 동안 즐거웠던 여행, 이제는 안녕이네요. 다음에는 어떤 곳을 갈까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다음 여행도 기대해주세요.